무안뻘락지가 가장 맛있는 철입니다. 그만큼 맛있는 무안뻘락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안강망배에서 싱싱한 바라조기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시월 십팔일 오늘도 어, 저희가 위판을 받았고요. 필요하신 분들 얼음 채워서 보내드리고 배에서 선별 작업을 하지 않고 저희 어, 이렇게 막 담은 조기를 바라조기라고 하는데 원하시는 분들은 한 상자에 삼백 마리 전후 올라갑니다. 그만큼 마리수가 많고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시월 십팔일 저희가 오늘 유자망 배에서 바라파조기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바라파조기는 사이즈가 섞여있는 파조기를 말하고요. 파조기 특성상 이렇게 상처가 나거나 이렇게 내장이 터질 수 있다라는 거. 하지만 이제 바라조기보다는 사이즈가 좀 더 큽니다. 그래서 어, 윗단이 보시면 이십 센티미터 내로 올라가고요. 속단이 약간 더 작다라는 거. 가성비 좋은 바라파조기 원하시는 분들 문의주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시월 십팔일 오늘 유자망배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가장 큰 사이즈인 백미 참조기를 입판을 받았고요. 한 상자에 백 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큰 사이즈고 귀한 참조기입니다. 그만큼 제수용이나 어려운 분들한테 선물하셔도 굉장히 의미 있는 선물이 되실 거고요. 원하시는 분들 오늘 저희가 얼음 가득 채워서 싱싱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시월 십팔일 유자망배에서 저희가 싱싱한 참조기 백육십 미 참조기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가정에서 드시기에 딱 중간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십 센티미터 내에 백 그램 정도 됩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얼음 채워서 보내드릴 수 있고요. 이걸로 칼칼하게 매운탕 끓여 드셔도 좋고 조기로 구워 드셔도 굉장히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싱싱한 백육십 미 참조기 원하시는 분들 완도수산으로 문의주시면 잘해서 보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시월 십팔일 저희가 오늘 백사십 미 파조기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싱싱한 걸로 입판을 받았지만 파조기 특성상 이렇게 상처가 나 있는 게 있을 수 있고요. 원하시는 분들께 저희가 소금을 조금 더 뿌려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백십 그램 내에 이십일 센티미터 내에 가정에서 드시기 중간보다 윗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 싱싱한 조기로 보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시월 십팔일 저희가 중대먹갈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중대갈치 오늘도 저희가 선도 좋은 걸로 입판을 받았고요. 안강망배에서 싱싱한 갈치로 입판을 받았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사분의 일 상자부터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잘해서 저희가 싱싱한 상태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지금 바로 문의 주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시월 십팔일 안강망배에서 저희가 오늘 한띠먹갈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요즘 한띠먹갈치 문의도 굉장히 많으신데요. 사분의 일 상자에 오늘 육만 오천 원에 열네 마리 전후 올라갑니다. 사이즈에 따라서 한 마리가 더 들어갈 수도 있고요. 원하시는 분들 저희가 얼음 가득 채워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그리고 하, 할수꽃게 급냉 상품이고요. 일 킬로그램에 두세 마리 들어가고 특대 사이즈입니다. 전어는 지금도 계속 이제 경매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집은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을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복이 굉장히 여러 종류로 판매하고 있는 완도수산입니다. 그리고 돌문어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요. 이 킬로그램에 다섯 마리, 네 마리, 두 마, 어, 세 마리 전후로 들어가는 완도 돌문어입니다. 그 다음에 할새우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킬로그램에 오만 오천 원이고요. 정말 싱싱하고 맛있습니다.